올해에 여름이 엄청 길다고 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래핑찰리에서 나온 이지세이프 쿨매트를 사용해보았습니다. 서방이가 이 위에서 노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 모기 기피제 향이 나서 보니까 기능성 오일이 있어서 모기 접근을 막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또 고밀도 진드기 방지 원단에 매끈한 냉감 소재로 되어 있어서 털박힘도 적고 안에 있는 젤이 곰팡이 방지 기술을 적용해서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왕서방 병원 갈 때 안에 폭신하게 있으라고 깔아줬어요. 리첼 M 사이즈인데 잘 들어갔고 왕서방이 적응도 잘했어요. 왕서방은 병원을 엄청 싫어하는데 오늘은 예약 시간보다 한 시간이나 밀려서 그런지 긴장을 좀 해서 동공이 커져 있길래 츄르를 좀 줬거든요. 몰랐는데 츄르가 좀 흘렀더라고요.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알게 됐는데 래핑찰리 이지세이프 쿨매트가 생활방수가 된다고 했거든요. 닦으니까 스며든 것 없이 되게 잘 닦이더라고요. 병원에 다녀와서 저녁에 매트 위에 누워서 쉬고 있는데 왕서방이 구토를 좀 했어요. 고질병이 있어서 양이 좀 많은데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매트가 방수라서 엄청 잘 닦였거든요. 일단 수습하고 욕실로 가서 물로 헹군 다음에 샴푸칠해서 지웠는데 냄새도 바로 빠졌어요. 아무래도 아까 병원 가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나 봐요. 아무튼 래핑찰리 이지세이프 쿨매트 덕분에 재미있고 시원한 여름 보낼 것 같습니다.